대형 수조에 물을 넣을 건데 첫 번째 날은 10리터의 물을 넣을 거고요. 그 다음 다음 날부터 전날 넣은 물의 양의 4분의 5배보다 4분의 5리터 적은 양을 넣기로 했다. 자, 그러면 오늘이 n 플러스 1번째 날이라고 하면 어제 걸 AN이라고 했을 때 4분의 5배에서 4분의 5리터만큼 뺀 양을 넣기로 했다. 근데 이게 하루에 넣는 물의 양이, 그러니까 AN이 165리터를 넘는 것은 며칠째부터인가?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것도 한번 쭉 나열을 하면서 한번 찾아볼 건데요. A2는요. 10 곱하기 4분의 5 빼기 4분의 5가 됩니다. 일단은 이렇게 둬볼 거고, A3은 그러면 A2 곱하기 4분의 5 빼기 4분의 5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다가 4분의 5를 쫙 곱해주면 그럼 10 곱하기 4분의 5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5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5 요게 됩니다. 그럼 A4는 10 곱하기 4분의 5의 세제곱 마이너스 4분의 5의 세제곱 4분의 5의 제곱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4분의 5. 그러니까 계산 구조를 살려서 계속 계산을 해보는 거지. 여기다가 4분의 5 곱한 거 빼기 4분의 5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 n번째는 10 곱하기 4분의 5의 n-1승계 요거보다 하나 적게 곱하고요. 그럼 얘네는 마이너스로 묶어보면 4분의 5의 n-1승, 4분의 5의 n-2승 이런 식으로 해서 언제까지? 4분의 5의 1승까지 이렇게 다 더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걸 한번 식으로 정리를 하면요. 등비수열의 합공식 한번 써보면 1 빼기 4분의 5 빼기 1 분의 첫 항은 4분의 5라고 하고, 그 다음에 공비 4분의 5, 항의 개수는 n-1개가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계산 한번 해볼게요. 10 곱하기 4분의 5에 n-1승 하고 여기는 4분의 1, 여기는 4분의 5니까 5 곱하기 4분의 5에 n-1승 마이너스 1 요게 됩니다. 분배하고 정리해주면요. 요거 요거 동류항이 되니까 5 곱하기 4분의 5에 n-1승 플러스 5가 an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165리터가 넘어야 돼. 요게. 자, 여기다가 놓고 계산해 볼게요. an은 이제 뭐라고? 5 곱하기 4분의 5의 n-1승 플러스 5. 맞죠? 이게 165를 넘는 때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. 자, 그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5 빼고 5로 나눌게요. 그럼 4분의 5의 n-1승은 160 나누기 5, 32가 될 거야. 맞지? 네, 로그 2가 나온 걸 보면 상용 로그를 좀 이용해서 구해라 이런 뜻이겠죠? 그러면 양변의 상용 로그를 취하면 n-1 로그 4분의 5가 로그 2의 5제곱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. 자, 요거 살짝 계산해 보면 4분의 5는 8분의 10과 같습니다. 1- 로그 8, 그러니까 n-1 곱하기 1- 로그 8이니까 3로그이죠. 요놈의 3배 0.903, 그리고 여기는 5 곱하기 0.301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래서 n-1은 0.903 빼주면 7, 9, 0.097 분의 5 곱하기 0.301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n은 지금 계산해주면 97분의 5 곱하기 301 플러스 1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계산해주면 밑에 살짝 지우고 계산할게요. 요 계산하면 5 곱하기 301은 97분의 1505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, 여기는 그러면 97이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5개 들어가고 15점 얼마 얼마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. 그러니까 16점 얼마 얼마보다 n이 좀 커야 되는 거니까 최소 16은 돼야 됩니다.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.